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러블리 아쥬떼라는 향수예요. 짜잔! 사랑스러움을 첨가하다. 자, 제가 향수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머리 아픈 향을 싫어하고요. 그리고 은은한 향을 좋아하고요. 독한 향을 싫어합니다. 잔향에 되게 민감하고요. 향이 고급스러운지 되게 예민하게 체크하고요. 또 너무 여자향, 너무 남자향 이런 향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적합한 그런 제품을 찾다가 제가 러블리 아쥬떼를 알게 되었어요. 되게 일상에서 사랑스러운 기분을 얻고 싶은 사람을 위해 연구하고 만든 그런 특별한 향수입니다. 저는 특히나 향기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요. 집에 향수가 정말 수십 개는 있어요. 그리고 향수를 너무 좋아해서 향수를 수집하기도 하고 오래된 향수는 디퓨저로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몸에 막 뿌리기엔 너무 오래돼서 막 다 못 쓸 때도 많거든요. 그렇게 향수가 많아서. 근데 그럼에도 가지고 싶어요. 그럼에도 새로운 향은 늘 갈망이 되는 홀리주입니다. 자, 보틀은 이렇게 사랑스러운 핑크의 이런 보틀입니다. 이게 50ml네요. 50ml. 맞아, 질리지 않고 50ml가 딱 좋아. 100ml는 뭔가 질려요. 정말 최애 향수 아니면 정말 막 막막막막 뿌리는 그런 코롱 같은 향수가 아니면 100ml는 조금 질리는 것 같아. 50ml를 차라리 두 번, 세 번 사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게 top note는 상큼한 과일향에, 미들 노트는 달콤한 플로럴 향에, 베이스 노트는 부드럽고 포근한 향이 나요. 저는 향수를 꼭 외출할 때만 뿌리진 않거든요. 샤워하고 나서도 뿌리고 잠들기 전에 머리맡에도 뿌리고 그냥 제가 생활하는 공간에서 좋은 향이 났으면 할 때, 그럴 때 향수를 언제 어디서든 좀 함께해요. 그래서 더더욱 향수 같은 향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일상에서 행복감을 주는 향을 찾아다녀요. 짠! 향수는 문지르면 안 된대요. 제가 어디서 봤어요. 몇 년 전에 봐서 그 뒤로는 문지르지 않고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서 이 톡톡 두드린 거를 목덜미랑 이런 쪽으로 하고 있고요. 이렇게 손바닥만 하고 이 옆에 보틀이 납작해서 휴대하기도 좋은 50ml 사이즈예요. 저는 향수 선물하는 것도 좋아해서 제가 마음에 드는 향은 선물용으로도 많이 준비하거든요. 특히 이 향은 잔향이 너무 좋아서 제가 가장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저녁에 다음날 입을 옷에 미리 뿌려놔도 정말 다음날 잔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은은하게 잔향을 느끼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다음날 입을 옷에 미리 뿌려놓는 그런 방법 추천드립니다.